디도서 묵상이 시작됩니다. 디도서를 묵상할 기회는 단 5일뿐입니다. 이 편지를 촉발시킨 그레데 교회의 상황은 오늘날 교회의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짧은 편지가 우리 삶에 긴 공명을 일으킬 수 있도록 디도서의 맥락을 잡는 키워드를 4가지로 정리해보려 합니다. 첫째 키워드는 믿음의 아들입니다. 바울에게는 두 명의 믿음의 아들이 있었죠. 바로 디모데와 디도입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와 갈등을 겪던 시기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로 아파하며 고린도 전서와 후서를 쓸 때 편지를 쓰는 바울 곁을 지키던 사람은 디모데였습니다. 특히 고린도 전서는 디모데가 직접 고린도 교회로 배송하는 임무를 맡기도 했습니다. 고린도 전서와 후서 사이에 보내진 소위 눈물의 편지는 누군가 그 편지를 고린도로 들고 가서 신랄한 책망의 메시지를 그들 앞에서 낭독하고 다시 바울에게 돌아와서 고린도 교회의 반응을 상세히 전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가 담긴 편지였는데 바로 이 역할을 디도가 도맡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지지부진한 구제 헌금 모금을 독려하는 민감한 사역을 위해 파송된 사람 역시 디도입니다. 사도행전 28장에서 로마에 투옥된 바울은 이후 석방되어 마지막 전도 여행을 한 후에 다시 투옥되어 순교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순교를 앞두고 감옥에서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 디모데와 그레데 교회의 지도자 디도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서와 디도서입니다. 둘째 키워드는 목회서신입니다. 바울의 편지에는 대부분 지역교회의 이름이 붙어있죠. 교인들 앞에서 낭독되어야 할 바울의 공적인 메시지가 담긴 편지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이름으로 된 편지도 있습니다. 개인에게 발송된 바울과 그 한 사람 사이에 사적인 내용이 담긴 편지입니다. 우리가 묵상하는 디도서가 바로 그런 편지인데요. 당사자들끼리만의 사연이 담긴 편지이다 보니 바울 개인의 더 생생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재미가 있습니다. 너네 교회가 위치한 지역이 원래 거짓말 잘하기로 유명하잖아 라는 적나라한 표현도 등장하기도 하고, 후임 목회자를 파송할 테니 너는 나한테 좀 빨리 와줬으면 좋겠어 라는 애틋한 요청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디도서는 후배 목회자 디도에게 선배 목회자 바울이 보낸 목회를 위한 조언이 담긴 편지입니다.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목회서신이라고 명명하기도 합니다. 바울이 디도서에게 전달한 목회 비법서이니 목회자들만 들춰보는 책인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결국 디도서의 내용은 디도가 교인들에게 가르쳐야 할 사항들이므로 이 구체적인 지침들은 생생하게 우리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키워드는 그레데입니다. 디도서의 배경은 그레데, 크레타 섬입니다. 사도행전 28장 이후 바울은 석방되어 디도와 마지막 전도 여행을 했고 그레데는 그들의 선교지 중 한 곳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과 디도는 그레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교회를 세웠습니다. 바울은 다음 전도지로 이동했고 디도는 남아서 신생교회의 체계를 잡는 임무를 맡습니다. 그레데는 이방 지역이지만 유대인들이 많이 정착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믿음으로 회심한 그레데의 이방인 초신자들은 유대교의 신화, 족보 등을 풀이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을 신앙의 전부로 여기는 거짓 교사들에게 매혹되어서 단순한 복음이 요구하는 삶의 변혁과는 멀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레데 교회의 이런 이단에게 대처할 리더들이 아직 세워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그레데는 방탕하고 반항적인 품성으로 유명한 지역인데 회심했지만 여전히 그러한 성향을 지니고 있는 교인들과 도덕적으로 부패한 지역에 속해 있는 교회를 인도해야 할 사명이 디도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넷째 키워드는 선한 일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목적이 결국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합니다. 디도서의 모든 이슈는 이 선한 일로 수렴됩니다. 디도가 임명해야 할 지도자의 자격은 선한 일입니다. 삶을 천하게 여기며 지식만을 고귀하게 가르치는 이단에 맞서 회복해야 할 신앙의 본질은 선한 일입니다. 그레데 교회의 다양한 구성원들에게 디도가 먼저 모범을 보이며 가르쳐야 할 것은 선한 일입니다. 타락한 그레데 지역에 서 있는 교회의 정체성은 세상과의 대립과 투쟁이 아니라 자신들 역시 과거에는 그레데의 타락한 시민이었지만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그들보다 우월할 게 없는 죄인임을 겸손히 인정하고 온유와 관용으로 화해를 도모하는 선한 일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디도서의 가장 유명한 암송 구절은 바로 이 맥락에서 주어진 구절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